자, 그 다음에요.
중산국. 한나라의 중산국과 그 선우족의 중산국이 조금 그 위치적인 차이가 나는데, 선우족의 중산국은 그 업 있는 예전에 그 상나라 중심지가 있는 그쪽에 이제 선우족의 중심
자, 이분이 지금 중산국을 말씀하셨는데요. 중산국. 자, 중산국은 이분이 말씀하신 대로 두 개가 있어요. 이 백적이 세운 중산국이 있고요. 백적. 예. 백적이 선우가 있고 비자가 있고 구유가 있습니다. 그래서 중심은 백적 선우 쪽이었어요. 이 백적 중에서도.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이분은 이것을 업이라고 하셨어요. 업이 어딨냐면요, 한단과 안양 사이에요. 여기가 업이에요. 그러면 이분은 자, 백적이 세운 중산을 여기로 보신다는 건가요? 이분이 영상에서 자세한 설명을 안 하세요. 근데 여기로 보시는 것 같습니다.